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야, 제가 정말 와보고 싶었는데요. 우리나라 최고의 낚시회사 NS를 제가 <laughs> 오늘 왔습니다. 와, 진짜 너무나 궁금한데요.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방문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낚싯대가 만들어지는지 한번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저를 맞이해 주실 분이 계십니다. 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엔에스 블랙홀 김연일 경영실장입니다.
아, 네, 실장님. 예.
네.
아, 제가 오늘 NS를 방문했는데요. 저 좀 오늘 안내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그럼요. 샅샅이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어서 오세요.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 홀리코리안입니다.
네. 아, 웰컴, 웰컴.
<laughs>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방문해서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는 어딘가요?
네, 저희 R&D 부서고요. 그래서 모든 낚시대를 저희가 이제 개발, 디자인.
네. 근데 여기는 오픈 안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오늘 특별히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야, 이거 개발부서. 야, 이거는 함부로 오픈하는 곳이 아닌데. 와, 감사합니다.
직접 설계를 하시고 또 낚시대 디자인, 네, 그래서 네, 디자인까지 다 해서
네. 네. 아, 디자인까지? 와, NS에서 정말 중요한 설계를 지금 보여주신다 그래가지고, 와, 이거 유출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살짝만
네, 아, 살짝만. 네. 아, 근데 일반인은 봐도 모르겠는데요? 설계가 어떻게 되는 건지.
또 아는 사람은 다 알죠.
아, 네. <laughs> 네.
네, 이 낚시대 다 샘플들입니다. 모든 종류가 다 있죠.
이야, 이건 굉장히 중요한 곳이네요. 이게 샘플이 다 있으면.
그렇죠.
네. 야, 이거 보세요. 뭐 어때? 와, 대박입니다, 진짜. 와, 도서관 같이 정리가 돼 있네. 오, 이런 거 우리 집에도 하나 있으면 좋겠다. <laughs> 와, 오, 이거 또 있나요? 이야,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어.
저희가 역사가 길다 보니까 수많은 바이어들과 또 수많은 국내 제품들을 뭐 이거 외에 너무나 많은데 둘 자리가 없어서 제가 이제 지금 이것만 세 개로 지금 다 나가고 있는,
샘플실인데요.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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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전 세계 몇 개국 정도 지금 수출하시나요?
저희가 한 30개국 정도를 저희가 저희 제품으로 수출하고 있고요.
네, 네.
또 OEM으로도 또 다른 회사 제품들도 저희가 생산을 하고 있는.
실장님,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이제 저희 원단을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다 이제 카본 원단들이 이렇게 있고요.
네. 아, 네네네.
이쪽으로 이제 이쪽에서 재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맞는 원단을 찾아서 자르고, 그래서 이제 다음 그냥 소재반으로 이제 라인을 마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거죠.
아, 네, 네, 네. 아, 지금 이게 카본 원단인가요? 지금 자르시는 게?
네네 네.
와.
재단에 된 이제 원단을 가지고 옆에서는 이제 그 소재를 <clears throat> 만다 그러죠.
네. 네. 네.
롤링.
아, 그러면 이 원단 하나하나가 다 낚싯대 종류에 따라서 다 다른 거죠?
그렇죠. 보통 이제 이렇게 한 낚싯대에 뭐 두세 가지 원단이 이제 들어가서 이제 그렇게 조합을 해서 낚싯대를 만들게 되는 거죠.
네네. 네. 네. 아, 네. 네.
또 맨들에서 원단을 붙여서 이제 저 롤링기에서 이제 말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지금
아, 이 철심에다가 이거를 마는 거네요.
그렇죠. 각 낚싯대마다 섹션마다 또 굵기 또 이런 거 다 다르기 때문에 다 그거에 맞춰서 원단을 이제 붙이는 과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야. 네. 네. 네, 네. 네. 와, 이렇게 인두로 뜨겁게 이렇게 해서.
그렇죠. 이제 이게 열에 약하고 녹으니까는 열로만 해서 이렇게 붙이는 거죠.
네네. 아, 이게 지금 무슨 작업인가요?
예, pressure로 가지고 이제 이 원단을 이제 마는 과정입니다.
네. 아, 방금 인두 작업을 했던 이 원단을 오!
그렇죠.
이렇게 딱 말려서 나오네요. 아, 요게 이제 그 낚싯대의 기본 소재인 blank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건가요?
그렇죠. 맞습니다.
아,
그리고 요 과정을 마치면 이렇게 테이프로 여기서 이제 테이프로 말게 되거든요.
네. 네. 네.
테이프로.
와, 이거 엄청 뜨거운데요, 이게?
그렇죠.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여기서 이 원단을 좀 딱딱하게 가열을 시키는 거죠.
아, 오.
여기서 열로 해서.
아, 이게 그 오븐에다 굽는 역할이네요.
그렇죠.
아, 오븐에다 굽는 역할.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 테이프를 떼내면 이제 그 동그란 원단이 이제 우리가 아는 흔히 blank가 나오게 되죠.
네. 네, 네. 아.
여기서 아까 그 봤던 테이프를 다 벗겨내고 이제 이렇게 연마를 받아내는 과정입니다.
네. 네. 아, 연마 작업. 아. 네, 됐습니다. 요 낚싯대가 정말 인기 있는 알바트로스 VIP 낚싯대입니다. <laughs> 야, 제가 생산 현장을 직접 와보다니, 와, 대박입니다.
여기서 이제 색깔을 입히는 이제 과정이죠.
도장 작업. 아, 네.
여기서 도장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이제 저 로에 들어가요.
네.
그래서 이제 뜨거운 열로.
지금 건조 작업을 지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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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다 된 것들은
네, 네. 오우, 밖에, 아니, 어우, 열기가 대단한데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와, 이게 불로 붙이시네요? 야, 매끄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네.
예, 아, 야, 진짜.
이제 삭건을 해서 또 뭉치지 않아야 되고요.
네.
이게 칠하는 것도 그냥 대충 칠하는 게 아니라 고르게 발라야 되는 게 또 기술이긴 하죠.
에폭시가, 네. 네. 그렇죠.
바르고 속에 기포도 빼주고.
기포도 빼주고, 와. 현지 공장에서 생산하시는 건 조금 플래그십만 만드시는 건가요? 아니면, 네.
그렇죠. 저희 뭐 플래그십 이제 좀 고가 제품들, 하이 퀄리티 제품들을 이제 한국 공장에서 만들고 또 중국 공장에서도 나머지 제품들 좀 만들고.
네네. 네. 네네. 아.
저희 이제 잘 나가고 있는 킹덤 갈치고요.
와, 킹덤 갈치.
갈치대.
와, 킹덤 갈치입니다. 갈치 전용대인가요?
그렇죠.
네.
그립도 붙이고 가이드 붙이고 모든 소재와 조립들이 이곳에서 이제 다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네. 아, 네.
다 이제 거치게 되면은 이제 마지막 이쪽에서 이제 검수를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낚싯대가 폈는지 또 돌아갔는지 가이드가 잘 붙었는지 또 액션이 잘 나오는지 여기서 일일이 하나하나 다 지금 다 체크하고 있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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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검수하시면 그러면 제일 경력이 많으신 분이 하시는 거예요?
낚시 업계 총 몇 년 되셨죠? 40년.
40년.
40년 넘으신 분입니다.
40년. <laughs> 와, 장인이시네 진짜. 야, 그러니까 이게 오래된 유경험자, 이게 고수분께서 마지막에 검수를 하시는 그런 곳입니다. 아, 그러니까 낚싯대가 아주 철저하게 잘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진짜.
그렇죠.
네, 네, 네,
하나하나 다 검수하고 있어서 낚싯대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또 열 처리하는 과정에서도 또 휠 수도 있고 또 뒤틀릴 수 있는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출하되기 전에 일일이 다 이렇게 휨새를 보고 이렇게 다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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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오, 저도 이게 매직아이 가지고 있죠.
이르렀고요.
제 영상에 보면 매직아이 많이 나오는데, 와, 이렇게 만들어지네요.
이거는 좀 오래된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좀 해외에서도 마찬가지고 잘 팔리고 있는 제품입니다.
색깔이, 네, 아, 나 매직아이 진짜 좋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거죠. <laughs> 제가 이게 이제 신제품이 나왔다 그래서 좀 와봤는데요. 설명 좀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예. 일단은 원래는 신제품이 훨씬 더 많은데 일부만 지금 갖고 나와봤고요.
네. 네. 네네.
얼마 전에 출시한 이제 보카 BL이라는
BL. 뭐의 약자인가요? 이게 BL?
보카 빅 라인이라고 해서
아, 빅 라인. 아, 오케이. 네.
지금 굉장히 저희 우리나라도 지금 부시리들이 160이 넘어가는 이런 부시리 굉장히 많아지고 많이 잡히고 지금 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런 부시리들은 물론이고 이제 돗돔까지
네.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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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돗돔까지 상대할 수 있는.
가능한 이제 완전 이제 빅라인
야, 네. BL. 예, 빅 라인입니다. 보카 BL입니다. 보카 BL. 이게 테스트를 하는데 지금 왼쪽에 저게 kg인가요? 킬로그램을 의미, 예, 3.65 kg입니다.
킬로그램.
킬로그램. 네, 12kg. 와, 무서운데 이제 그만하시면 안 될까요? <laughs> 제가 막 무서워가지고, 네. 와, 13kg. 와. 예, 제가 무서워서 지금 스탑을 시켰는데, 실 테스트에서는 몇 킬로 정도 나왔나요, 이게?
21kg 가까이.
와, 21kg까지. 지금 제가 이제 급하게 요청 드린 거라 제가 보호장구를 안 차고 있어가지고 그냥 뭐 요까지 했는데요. 야, 21kg 오버랍니다. 이게 만약에 이제 물 안에 생선이 있을 때 이제 수중장력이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곱하기 몇을 해야지 되는 건가요?
우선은 저희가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보카 BL, 그다음에 보카 보론 같은 경우에 이제 20kg가 다 넘었거든요.
네. 네. 네네.
그걸 20으로 그냥 잡았을 때 곱하기 한 7 정도.
<gasps> 우와, 그러면 뭐 100kg가 넘는 생선도 그냥 뭐 무난하게 물 안에 있을 때, 그쵸?
그래서 힘을 쓰지 않은.
물 밖에서는 안 되고.
<laughs>
<laughs> 야, 진짜 아니 우리나라에 이런 낚시대가 있다는 게 정말 저는 자랑스럽고요. 아, 이런 게 있었구나. 보통 해외에서 많이 생산하고 판매하는 줄만 알았는데, 와, 우리 NS에도 이걸 만드네요.
이거는 가장 저희 이제 지깅 popping, 그다음에 슬로우 지깅 가장 이제 하이엔드 모델이 이제 보카 보론이라는 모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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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요거 같은 경우 이제 8축 카본 보시면 여기 무늬 쪽에 8축 카본으로 보강을 높였고, 그다음에 복원력도 상당히 높인 제품이고, 여기를 보시면 약간 금속 재질로 이렇게 비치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와, 그러네요. 8축 카본으로 돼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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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네, 네, 네. 오, 네네. 반짝반짝한데요? 네네네.
그러면 이제 얘가 보론을 첨가했다는 그걸 좀 보시기 위해서.
네. 아니, 제가 알기로는 대부분의 회사들이 보론이라고 써놓고 보론을 안 넣는다고 그러는데, 혹시 우리 <laughs> NS도 그런 거 아닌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 진짜 들어가 있습니까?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요.
확실합니까? 네네. 이게
이런 건 일반 이제 카본들이고, 여기 보시면 이제 보론 소재거든요.
네. 아, 네네.
만져보시면은 약간 좀 거칠거칠하면서 약간 반짝반짝 약간 금속 느낌이,
네네네. 네네, 그쵸. 네네. 금속 느낌이 나네요. 요게 보론. 네.
보론 원단 이제 샘플입니다.
야, NS는 무늬만 보론이 아니고 진짜 보론을 넣었답니다. 네. 제가 아는 다른 회사 보론들은 그냥 뭐 보론이라 써놓고 보론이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 야, 이게 신소재잖아요. 그쵸? 엄청 강한 신소재, 가볍고 튼튼한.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게 뭐로 전투기 날개를 만들 때나 이게 주로 이제 방산 관련된 거라 수입이 안 됐었는데, 저희가 이제,
네. 와, 네. 네네. 전투기 만드는 소재예요?
이 전투기 날개에 들어가는, 소재입니다.
와, 대박이다. 네. 요 보론입니다. 보론. 네.
이거는 지금 곧 출시를 앞두고 있는 이제 퓨리어스 티보로, 네, 아직 출시 전에,
오! 신제품, 이게 아직 출시 전인가요? 와, 대박입니다. 이 출시 전에 제가 이거 여러분 보여드리는 거예요. 와, 이게 이름이 퓨리어스.
네, 퓨리어스 티보 줄여서 티보론 커트피쉬 갑오징어 낚시.
네. 아, 갑오징어, 선상 갑오징어.
예, 맞습니다.
야, 네.
일부러 이쪽은 이제 도색을 안 했거든요.
네.
예, 보론을 이제 보여드리려고, 예, 보론 첨가.
아, 보론을 확인하려고. 이것도 보론이 들어간 거예요?
예, 보론이 들어간 거.
아낌없이 재료를 투자하셨네.
<laughs> 예, 티내려고 이 부분은, 예, 도색을 안 했어요.
<laughs> 네. 네. 아, 네. 그렇죠. 이게 자랑을 해야 됩니다. 예.
예.
<laughs> 네.
이 크라켄 S2, 기존에 이제 크라켄 S가 좀 가볍고 좀 부드러운 에깅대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인기를 받았는데, 들어보시면 무게가 굉장히 가벼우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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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제가 들어볼까요? 우와, 대박인데요? 이거 몇 그램이에요?
네. 지금 가장 긴 모델, 가장 헤비한 스펙이 892, 그러니까 8.9피트 미디움대인데 이게 한 88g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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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88g요?
예, 90g.
그럼 이건 더 가볍겠네요. 그렇죠? 이건 대박입니다.
이건 더 가볍죠. 예.
와,
70g대도 있고 스펙에 따라.
이게 크라켄 S2.
예, S2.
예, 와.
예.
저도 이제 곧 무늬 오징어 시즌이잖아요. 와, 저 이거 한번 써보고 싶다, 진짜. 와.
진짜 요 뒷그림만 잡고 계신데도 무게감이 안 느껴져요.
네. 네. 제가 지금 여기만 잡고 있거든요, 이렇게. 근데 전혀 부담감이 없어요.
예. 예.
여기만 제가 지금 잡고 있거든요.
예.
야, 80g대면, 와, 이건 진짜 대박입니다. 아직 시장에 나온 건 아니랍니다. 네.
아, 예.
<laughs> 출시 앞두고 있으니까 여러분 기대하세요. 기대하세요. 네.
하반기에 출시 예정입니다.
하반기에요.
네.
아, 지금 그러면 지금 테스트 중인가요?
테스트는 거의 다 끝났고요.
네.
이제, 예, 양산만 앞두고.
아, 요 끝에 이제 마지막 낚싯대가 하나 있는데 요거는 어떤 낚싯대인가요?
아, 이거는 이제 곧 이제 시즌을 앞둔 한치 낚싯대.
한치 낚싯대.
예, 예.
네.
감도면에서는 정말 따라할 수 없는, 예, 진짜 이제 감도이죠.
따라올 수 없는. 네. 아, 그렇죠. 이게 두 종류 낚시 감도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예, 맞습니다. 이제 오징어의 그 촉수질, 그 다음에 이제 에기의 이제 에기를 터치하는 그런 감각까지 다 예.
네, 네, 네. 이카 펀치라고 그러죠. 이카 펀치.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예. 이거는 많은 분들이 지금 기대하고 계시는 오모리그 전용대.
네. 아, 오모리 리그.
예,
아, 네. 저도 좋아하는데. 네, 네,
예. 그래서 오모리 리그가 굉장히 지금 재작년부터 인기를 많이 끌어서 저희도 지금 출시를 맞춰서, 예, 그리고 예,
네, 네. 저도 이걸로 한번 낚시해보고 싶다. 이거 너무 정말 좋은데. 네. 아, 근데 이거 저는 못 써봐도 우리 저기 시청자분들 혹시 이벤트, 네, 해주실 수 있어요?
아, 예.
예, 필요하시다면 홀리코리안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거 사장님한테 허락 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예.
가져가세요? <laughs> 그러면 야, 이거 좋아요하고 댓글 써주시는 분, 한국에 거주하시는 분들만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한국에 거주하시는 분 중에 세 분 좋아요하고 댓글 눌러주신 분, 요거 세 분한테 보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약속하셨어요?
네.
네네. 어우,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직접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우리 그 낚시인들이 저희 NS에 대해서 많은 애정을 가지고 또 잘못된 점이 있으면 많은 질타와 격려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는 주식회사 엔에스 블랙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